죄사함을 받고 형벌을 면하고 천국에 가는 것. 이 구원론은 너무 부정적이고 소극적입니다. 영생으로 가는 것으로는 약도가 그려져 있지만 오늘 우리 본문같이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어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가장 본론이 되는, 그 본질이 되는 개념은 사랑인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라. 그것은 예수님이 준 새 계명이기도 하죠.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이건 놀라운 일이죠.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세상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성령 충만은 한 번의 감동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의 격발, 계기로서의 성령 충만이 아니라 매일 쌓아나가는, 성장해 나가는, 배우는 것입니다. 분별, 안목을 가져야 되며 그것을 하기 위해서 선택을 해야 되며 선택한 결과를 책임을 져야 되는 많은 시행착오, 많은 후회를 겪어야 됩니다. 안다고 되는 것이 아니란다. 안다는 것을 하려면 많은 연습이 필요한데 네가 하지 않아도 세상이 너를 도전하여 매일 못 살게 굴 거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하나님 어떡하란 말입니까? 이, 이 반발이 나와야 돼요. 그러지 않고는 넘어서지 못합니다. 안 돼? 관두지 뭐. 이게 세상 모든 사람이 사는 체념입니다. 죽는다는 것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그 얘기를 안 꺼냅니다. 다른 대안이 없으니까요. 그러나 우린 다릅니다. 우리는 커야 됩니다. 그 크는 것이 매일매일 세상의 도전 앞에서 경기를 하는 것이죠. 절망과 낙담이 인간을 만들어냅니다. 나이가 들면 세상의 폭력과 세상의 거짓말들이 정말 헛된 것이라는 걸 점점 알게 됩니다. 그것이 늙는 재미입니다. 원숙해지는 것이죠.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하더니. 그러니까 죄를 지어서 다 죽게 되었으니까 아니라 영광에 이르지 못하기 때문에 영광에 이르게 하기 위해서 일단 죄에서 꺼내야 되겠다. 이렇게 되는 구절이란 말이죠. 이제 가야 되는 거예요. 영광으로 가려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인생, 결혼, 자식 기르기, 늙어 죽기까지 다 과정을 겪어야 됩니다. 그게 성경이 하고 싶은 얘기인데, 성경에서 영광이라고 그러는 것은 하나님이 목적하는 이 지위, 이 자리는 아름다움의 극치라는 뜻입니다. 승부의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치열하게 늘 십자가를 지고 가시듯이 우리를 붙잡는다는 사실을 기억하신다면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름이 가지는 명예, 영광, 감사, 찬송이라는 단어들이 훨씬 고맙게 여겨질 것입니다.